안녕하세요. 매매 잘 하셨나요? 우리 시장은 내일 국군의 날 휴장을 앞두고 좀 약한 모습이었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잘 해놓으시면 마법 같은 행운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저는 오늘 네 종목 매매 대응을 했는데요. 이 중에서 뭘 말씀드릴까 하다가 제가 유튜브 오픈 영상에서는 종목을 소개한다는 느낌으로 제가 신규 상장주 매매를 했으면 가급적 그 종목을 말씀드릴게요. 오늘 이 제닉스라는 회사가 신규 상장을 했는데요. 이 회사는 이천십 년에 설립된 스마트 팩토리 물류 로봇 솔루션 전문 기업인데요. 이 회사는 스마트 팩토리 전체 시스템 구성이 가능한 무인 물류 자동화 시스템을 개발했고 공장 자동화에 필요한 다양한 솔루션도 제공하고 있어요. 그리고 꾸준히 실적을 내고 있는 회사라서 공모 때부터 나름 인기가 많았는데요. 그런데 공모가가 사만 원으로 가벼운 편은 아니어서 어디서 시작하나 봤더니 아침에 사십칠 퍼센트 넘게 시작을 하더라고요. 주가가 가벼운 종목들은 시초가가 높으면 차트를 보고 대응하면 되지만 이런 종목들은 삼십 퍼센트대 구간으로 들어오면 매수해 볼 생각이었어요. 제가 신규 상장주 프리미엄을 삼십 퍼센트 정도 인정해 준다고 하는 건 상한가를 한번 갔다 정도까지는 인정해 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제 계획대로 매매가 잘 되지는 않았는데요. 분봉으로 매매 내역을 보시면 이 종목이 아침에 오만 구천 원 사십칠 점 오 퍼센트에서 시작하길래 좀 조정을 주겠지 하고 기다려보니까 역시 쭉 내려오면서 오만 오천 원 삼십칠 퍼센트 구간대까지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매수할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오만 사천 원대까지 오면 호가창 보면서 슬슬 매수를 해봐야겠다 생각했는데, 아, 이게 딱 오만 오천 원까지만 내려왔다가 이게 바로 치고 올려서 육만 사천이백 원 육십 점 오 퍼센트까지 올리더라고요. 그래서 놓쳤구나 생각하고 그냥 차트만 따로 열어놓고 지켜봤어요. 그런데 이렇게 시가를 깨고 내려오더라고요. 그럼 이제 아무 자리에서나 매수하면 안 되고요. 하락 삼 파를 기다려 봐야 돼요. 제가 전에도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시가 위에서 만들어진 고점에서 내려오면 하락 일 파, 그 다음에 시가 밑으로 내려오면 하락 이 파, 그 다음에 이렇게 반등하는 척 하다가 다시 한번 내려와야 하락 삼 파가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아침에 만들어졌던 이 저점이었던 오만 오천 원을 깨고 내려오더라고요. 그럼 이제 기준이 없어졌으니까 어디까지 빠지나 봤더니 이게 오만 이천 원은 깨지를 않더라고요. 그래서 매수를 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좀 매수세가 이렇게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손절을 하더라도 껄무새가 되지 말자 생각하고 여기서 이백 주를 매수를 했어요. 그리고 이 저점을 깨고 내려오면 빨리 손절 처리를 하고, 만약 상승한다면 이 시가까지는 한번 올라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했어요. 그래서 시가 한호가 밑에 오십 퍼센트 매도 대기를 걸어두었더니 여기서 잘 체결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시가 위로 올라오길래 내심 기대를 했는데, 아, 이게 매도 물량들이 나오면서 제 매수가까지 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지켜보니까 이렇게 횡보를 하길래 아, 오늘 어렵겠다 생각하고 나머지는 점심 먹으러 나가기 전에 여기서 전량 매도 처리했어요. 이게 그래도 제 매수가에서 다조도가 위에서 매도를 한 거니까 그래도 수익으로 마감한 거예요. 이후에는 역시 쭉 흘러내려서 오만 원도 깨고 더 내려와서 종가는 사만 육천 원, 십오 퍼센트로 마감했죠. 이 종목은 오늘 아침에 여기서 망설이다가 이 큰 수익을 놓치고 여기서도 머뭇거리다가 제대로 매수를 못해서 수익을 좀 놓쳤는데요. 그래도 상장 첫날 이렇게 수익으로 마감해서 감사하게 <laughs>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시장 특징주 좀 보겠습니다. 오늘 동전주를 제외하고 네 종목이 상한가에 갔는데요. 이 중에서 에이치엘 사이언스만 말씀드릴게요. 바이오 헬스케어 기술 플랫폼 기업으로 국내 최초 개별 인정 원료 생산부터 완제까지 한 번에 가능한 씨엠오 스마트 팩토리를 증설해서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죠. 한미약품과 상해 파마와의 협력을 통해 중국 시장 공략에 나선다는 소식에 오늘 이렇게 상한가까지 갔는데요. 전략적 합작 계약을 통해 우슬 조인트 백, 닥터 슈퍼칸, 스킨 마스터 등의 제품을 중국 내 독점으로 공급한다고 이미 이 주 전에 보도가 된 바 있죠. 일봉을 보시면 지난 십삼 일 같은 이슈로 상한가를 가고 시세를 조금 더 준 이후 거래량 없이 십일선가에 조정을 줬다가 오늘 다시 이렇게 불을 뿜었는데요. 거래대금은 이백팔십억 정도 나왔고 분봉을 보시면 아침에 거의 보합에서 시작해서 점심때까지는 이렇게 거래량 없이 횡보하다가 오후 한 시 넘어서 갑자기 들어올려서 이십삼 퍼센트 넘게 올렸다가 이십일선까지 조정을 주고 다시 이렇게 끌어올려서 장 막판에 상한가에 들어갔죠. 앞으로 어떻게 움직이는지 지켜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 우리 시장 좀 잠깐 보겠습니다.
미 증시가 물가 지표 둔화에도 혼조세로 마감했는데요. 우리 시장은 별로 좋지 않았죠. 코스피는 갭상승으로 출발은 좋았지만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도세에 이십일선도 이탈하면서 이천오백구십삼 포인트로 마감을 했고요. 코스닥도 갭상승으로 출발은 좋았지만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도세에 칠백육십삼 포인트로 마감을 했죠. 오늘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내일 화요일은 국군의 날이라 휴장이고 목요일은 개천절로 휴장이어서 이번 주는 징검다리라 좀 대응을 잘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중간에 쉬는 날이 있을 때는 전략을 좀 세워둬야 될 것 같아요. 국군의 날에는 군인 정신으로 무장하고 개천절에는 새로 태어나는 기분으로 종목 공부를 좀 더 집중해서 하면 어떨까요? 농담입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제 얘기를 농담으로 듣지 않으실 분들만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